예수님께서 지상에 초림하셨을 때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다고 자처했던 예루살렘 교회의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조차 알아보지 못하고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도 짐승의 표는 하나의 상징에 불과함으로 받아도 된다고 주장하는 천주교는 물론 많은 개신교 지도자들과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받은 교인들까지 무더기로 휴거되지 못하고 지상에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나팔절 공중강림 때 두 사람, 복음의 아들과 율법의 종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 복음의 아들은 데려가고 한 사람 율법의 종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영적으로 졸며 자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오지만 깨어 준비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는 그날이 결코 도둑같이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휴거는 지극히 한순간에 일어나지만 그러나 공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비밀 휴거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만인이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오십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휴거는 하나님께서 처음 익은 열매를 거두는 영혼의 추수이자 또한 휴거되지 못한 자들에게는 보고 믿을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심으로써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비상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노아 홍수 심판 때와 같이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 단회적 사건으로 갑자기 일어나게 되면 노아의 가족처럼 신앙이 좋은 극소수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중강림과 휴거라는 표적을 통해 남은 자들에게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주심으로써 더 많은 영혼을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한 비상조치법을 발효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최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휴거를 통해 남은 자들을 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공중강림과 휴거 없이 곧바로 지상 재림이 이루어지게 되면 회개할 기회마저 얻지 못하고 곧바로 심판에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휴거를 통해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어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인 것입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휴거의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장차 천년 왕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통치에 참여할 복음의 아들들이 먼저 하늘로 올라가서 왕권을 부여받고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천사들과 함께 돌아와서 아마게돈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천년 왕국 통치에 참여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칠 년 환란 후 삼 년 반이 되고 적그리스도가 완전 통제 사회로 통치하는 세상이 되면은 그때 세상은 천국 백성에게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은 하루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과 성령 안에 사는 천국 백성은 평안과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학교 다닐 때 미리 시험 준비를 마친 학생은 오히려 시험 날짜를 기다리듯이 칠 년 환란에 미리 대비하고 미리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한 성도들은 세상의 종말과 주님의 재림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모함으로 기다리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그들은 이미 그들 앞에 놓인 현실이 순교 아니면 휴거 둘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소설 부활을 쓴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세상에 태어날 때 나는 울었지만 사람들은 즐거워했다. 그러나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은 울겠지만 나는 즐거워할 것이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온 지난날의 인생 여정과 신앙생활을 회상하고 정리하면서 어쩌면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기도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돌이켜보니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생명과 삶을 주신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다만 아쉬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천국에 대해 좀 더 일찍, 좀 더 선명하게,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살지 못한 지난날의 시간들이 주님께 죄송하고 또 제 인생의 손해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늦게라도 깨닫게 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천국을 위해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고 홀가분하게 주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가 되면 천국 백성들은 주 예수와 복음을 위해 일하다가 이 땅에서 죽임당한 순교자들에게 천국 상급이 가장 크다는 것을 알고 사모함으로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